오늘 아가서 열세 번째 시간으로 아가서 이 장 십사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바위 틈에 숨은 내 비둘기여, 산기슭 은밀한 곳에 숨어있는 내 비둘기여, 그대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그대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요. 그대 목소리는 감미롭고 그대의 얼굴은 사랑스럽습니다. 듣기만 해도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 구애의 노래 이렇게 들리지 않습니까? 이 표현이 참 디테일해요. 먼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바위 틈, 여러분 바위 틈이 있는 새들이 여기 있죠. 절벽에 독수리는 절벽에 둥지를 만들고, 그 바위 틈 낭떠러지는 <clears throat> 피난처예요. 산비둘기들의 피난처, 독수리들을 피하는 이런 새들의 피난처예요. 여기서 왜 이런 단어가 갑자기 나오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피난처에 안전하게 숨겨 있는 그런 모습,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죠. 이렇게 숨어 있다는 것은 공격하는 대적이 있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도망치고 또 죽고 그런 거죠. 이 피난처는 누구를 상징하겠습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꼭 안고 계시는 그 비둘기, <clears throat> 그 비둘기는 누구도 공격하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한 사단 마귀가 절대로 해치 못한다 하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에 나가면 이 사단 마귀가 계속 공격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곳으로 달려가 질주해서 그곳에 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안전함을 우리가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장소가 됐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clears throat> 안전함을 찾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상징적으로 이것은 십자가를 통한 구원을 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 바위 틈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받으셨던 그런 창에 찔린 상처를 상징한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위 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감춰진다. 이렇게 상징적인 의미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해석을 보면 이 <clears throat> 낭떠러지 은밀한 곳은 예수님의 부활 신비를 뜻한다. 이렇게 풀이를 한 사람도 있어요. 이게 이것이 아주 비밀스러운 그런 장소가 된다 하는 그런 말이죠. 이 낭떠러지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세상에서는 그냥 가파른 절벽 같이 생각되지만 거꾸로 생각하면 야곱의 사다리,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 그 사다리처럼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계단 위를 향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킹 제임스 바이블 같은 경우 봐도 계단의 은밀한 곳 이런 식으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참 상징적인 의미도 많고 우리가 다 그 뜻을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다. 특히 아가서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정말 가까이 가는 거기 때문에 점점 점점 우리 육을 가진 인간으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남자는 이 여인을 뭐라고 합니까? 나의 비둘기, 또 이렇게 불러요. 아주 사랑스러운 표현이죠. 이 비둘기라는 것이 성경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용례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찾아봤어요. 먼저 이 홍수가 끝난 후에 노아가 날려보냈던 그 비둘기가 있죠. 또 희생제사에서 번제와 속죄제의 제물로 드렸던 비둘기가 또 있죠. 또 뭐가 있습니까? 이 비둘기가 우는 구구구구 하는 소리 있잖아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게 아주 슬프게 들렸답니다. 그래서 탄식의 상황을 암시한다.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또 선지자 이름 중에 요나가 있죠. 요나의 뜻이 바로 비둘기다 하는 것이죠. 또 다섯째로 <clears throat> 비둘기는 순결함을 상징하고 충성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사랑스러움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신약에서 비둘기는 성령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이 비둘기라는 것이 정말 많은 그런 모습으로 상징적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죠. 아가서에는 대부분 사랑스러운 연인에 대한 그런 애칭으로 나의 비둘기 하는 이름이 사용되고 있어요. 이 남자는 이 사랑스러운 여인을 보고 구하는 거예요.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또 더 나아가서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clears throat> 이 남자의 사랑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어요. 이처럼 주님의 모습을 여기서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상황에 있을 때도 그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를 찾고 계신다. 그분의 우리를 사랑하는 감정은 변함이 없다 하는 것이죠. 성령님, 아까 말한 대로 성령님이 순결한 비둘기로 그려지고 순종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고 신랑은 그것을 보고 사랑한다. 나의 비둘기야. 이렇게 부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참 <clears throat> 아름다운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십오 절을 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말 성경 봅니다. 우리를 위해 여우를 잡아요. 꽃이 만발한 우리 포도원을 망치는 저 작은 여우들을 잡아요. 자, <clears throat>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유명한 말씀이에요. 이 뭐겠습니까? 경고의 말씀이죠. 조언이나 경고의 말씀이라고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은 남자와 여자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는 것은 그들의 사랑이 아주 아주 뜨겁다는 것이죠. 사랑이 시작돼서 아주 뜨겁다. 근데 여기 말하는 여우가 나와요. 이 여우가 문제죠. 이 여우는 보통 파괴자, 이렇게 많이 쓰이는 게 여우입니다. 여우는 포도원에 들어와서 포도원, 포도나무 아래 땅을 파고 뿌리를 상하게 하는 이 여우. <clears throat> 특히 지금 이 상황에서 여우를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뭡니까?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 그랬잖아요. 그 꽃은 뿌리나 가지보다도 훨씬 연약해요. 쉽게 상한다는 거죠. 그 꽃이 떨어지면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꽃이 피었을 때 여우를 더 경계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이렇게 아마도 여우와 포도원의 이미지는 상징적인 거예요. 그러면 동시에 성적인 의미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clears throat> 포도원지기이자 포도원 자체로 묘사되는 이 여인이 여우로 묘사되는 남자를 조심해야 한다. 그럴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주의 깊게 봐야 될 상황은 뭐겠습니까? 이 여우가 크지 않아요. 작은 여우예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이것이 우리가 소홀히 여길 수 있는 것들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대수롭게 여기지 않은 작은 여우예요. 큰 사자나 뭐 이런 게 아니라고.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위험들이 결국 포도원의 꽃들을 떨어뜨리고 포도원을 다 망칠 수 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여인은 그들의 사랑이 어떤 식으로든 방해받기를 원하지 않은 그 마음에서 지금 있는 거죠. 그 사랑을 누군가 이 작은 여우 같은 것들이 깨뜨리도록 내버려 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작은 여우를 잡으라 하는 이런 경고, 조언은 두 사람의 사랑을 허무는 그런 문제들을 아주 작은 문제지만 다 제거해야 한다. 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이 포도원에 작은 여우가 들어왔으면 반드시 잡아야 된다. 이 여우가 이 두 남녀 사이에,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사이에 균열을 일으키는 것. 악영향을 결국 미치게 된다. 작으니까 에이 뭐 별것 있겠어 이렇게 무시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로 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여우는 이 밤을 틈타서 망쳐요. 포도원. 몰래 작고 빠르고 간교해서 잡기가 어렵다 하는 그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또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석하냐? 이 작은 여우라는 것이 우리 마음의 포도밭에 있는 타협, 아주 작은 타협들, 이것을 뜻한다는 거예요. 에이, 괜찮겠지 하는 것들. 허락, 이런, 이 정도는 허락을 해줘도 되지. 이런 거예요. 이게 두려움, 죄스러운 생각들, 또 태도들, 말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시간과 돈을 잘못 사용하는 부분들, 이런 거예요. 이 처음부터 말씀에 거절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는 안 하지만 일어나서 함께 일을 하려고 할 때는 두려움을 줘버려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벌써 그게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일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응, 그죠? 이 하나님과 교제하는데도 방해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벌써 이 성숙하는 것을 방해하는 거예요. 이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항상 어린아이 같은 수준이 있어요. 작은 것을 용납하는 그런 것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깨끗하지 못하고 순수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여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신랑과의 풍성한 결실을 가로막으려 하는 거죠. 영적으로 예수님과 성도들 사이에 방해가 되는 작은 여우들이 있습니다. 있죠. 그걸 빨리 제거해야 돼요. 그냥 놔두면 큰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 삶 가운데 신앙적으로 나쁜 습관들이 있어요. 사소하게 그 버려둔 문제들, 주님과의 만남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에요. 주님과의 만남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 예배 드리는데 자꾸 딴 걸 이것저것 하려는 생각나는 것들. 이게 작은 여우예요. 나중에 이게 점점 점점 커져서 그것이 더 중요하게 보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작은 여우들이 우리 삶 속에서 돌아다니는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연약한 꽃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떨어져 나가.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이 열매 맺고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매일매일 꽃이 계속 떨어져. 의미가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무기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과 정반대죠.
내가 왜 이럴까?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게 아닌데 이게 말고 작은 여우들을 제거하지 않아서 그래야 돼요. 지금 당장 이것을 찾아야 돼요. 가정에서, 또 관계 사이에서, 뭐, 무엇보다도 주님과의 관계에서 내 나쁜 습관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말부터 시간 잘못 사용하는, 무의미하게 사용하는 시간들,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가십, 이런 것에 집중, 또 흥미를 느끼는 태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라 하는 거예요. 이 의식적으로 잡으려 해야 돼요. 그럼 가만히 있다가 우리 삶의 굴을 파고 들어와서 이미 둥지를 만들고 있을 수 있게, 이게 마귀 사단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아침에 이걸 묵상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 주님과의 사랑이 우리 둘만의 사랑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아요. 모든 사랑에는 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사랑은 처음부터 끝까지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위기는 대부분 작은 위험 신호를 소홀히 여겼기 때문에 이기심으로 망치지 마세요. 나를 먼저 생각하는 건 사랑이 아니죠. 상대방을 생각하고. 사람들은 큰 일을 조심하지만 작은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곤 합니다. 그게 위험 신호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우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우리 힘으로 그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우리 삶 속에 있는 작은 여우의 존재를 아셨습니까? 그러면 이것을 소탕해 달라고 우리 육신을, 우리 마음을 주님께 맡겨야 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도와주셔서 우리의 사랑을 다시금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 행동을 제어하는 <clears throat> 작은 여우들이 다 예수 이름으로 제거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것이 점점 커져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그런 걸림돌이 되었음을 깨닫고 고백하오니 주께서 성령의 검으로 완전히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다 토해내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그것에 관심을 갖고 흥미를 갖지 않도록 우리의 육신을 거룩하게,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말씀에 우리 삶의 곳곳에 침투하여서 우리가 닥치는 문제들이나 또 유혹들, 생각들, 잘못된 것들을 다 먼저 보이게 해주시고 또 이기게 끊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